자, 예전부터 르노코리아의 목표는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가겠다였어요. 사실 우리나라는 이 현대차 그룹의 영향력, 점유율이 엄청나죠. 르노코리아, 쉐보레, 쌍용차 등도 우리나라 국산 브랜드라고 함께 이름을 올리고 있지만 여러 가지 부분에서 차이가 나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르노코리아는 우리나라에 없는 장르의 자동차를 만들기도 하고, 어쨌든 모기업이 프랑스에 있기 때문에 프랑스에서 우리나라에 또 없는 모델을 수입해서 판매하기도 했어요. 쿠페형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SUV인 XM3, 화물 밴인 마스터 같은 게 좋은 예죠. 자, 오늘 소개해드릴 자동차는 주력 모델은 아니지만 누군가에게는 삶의 질, 그리고 노동의 질을 굉장히 높여줄 수 있는 모델입니다. 자, 르노코리아가 출시를 예고한 QM6 퀘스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QM6 퀘스트라는 이름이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Code name이 QM6 퀘스트예요. 내부적으로는 그렇게 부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퀘스트란 단어가 익숙하기도 하고 어감도 좋고, 저는 개인적으로 출시 모델도 그대로 썼으면 좋겠는데 공식적으로 출시될 때 이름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QM6 퀘스트의 핵심은 승용차가 아니라 화물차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가솔린이나 디젤 엔진이 아니라 LPG 연료를 사용하는 것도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두 가지 특징 때문에 생기는 장점이 굉장히 매력적이기 때문에 큰 인기를 얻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QM6 퀘스트는 흔히 말하는 밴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1열 시트만 있고 뒷좌석, 트렁크 이런 부분은 전부 화물 공간으로 되어 있는 자동차예요. 겉모습은 QM6와 다른 게 없는데 속은 완전히 트럭 같은 자동차인 거죠. 자, 무거운 화물을 많이 싣는 자동차니까 이 운전석과 짐칸이 격벽으로 완벽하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르노코리아가 공개한 이 스케치 사진만 보더라도 그 부분이 확연히 눈에 띄기도 합니다. 천장이나 도어 쪽 패널 이런 부분은 어떻게 개조가 될 것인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기존에 다른 승용차가 밴 모델이 된 모델들을 살펴보면 전부 이제 철제 구조물로 이 짐칸이 딱 마련되는 경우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QM6도 그런 식으로 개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겉모습에서 일반적인 QM6와 다른 부분이 있다면 어쨌든 유리창 면적이 그대로인데 이 유리창에 짐들이 닿으면 유리창이 파손될 수도 있기 때문에 유리창에 이 철제 창살이 새롭게 추가가 됩니다. 자, 르노코리아에 따르면 이 측정 방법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길이는 이제 1423mm에서 1760mm, 너비는 1261mm에서 1321mm, 높이는 723mm에서 859mm라고 합니다. 적재 용량은 13리터고 이 라면 박스 기준으로 라면 박스가 70개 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 라면 박스가 보통 이만하고 좀 성인이 가볍게 들 수 있는 정도인데 이게 70개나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QM6 퀘스트를 화물 택배용으로 사용하는 것도 꽤나 괜찮을 것 같고, 요즘 투잡으로 이런 화물 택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뭐 단순히 택배뿐만 아니라 여러 곳에서 쓰일 수 있도록 이 공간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르노코리아는 LPG 승용차를 가장 다채롭게 만드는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그걸로 QM6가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QM6 퀘스트도 QM6 LPG 모델과 동일하게 도넛 형태의 탱크를 사용하고 있고, 그 탱크가 화물 적재 공간 밑바닥에 깔리는 구조입니다. 보도자료를 통해서 많은 것들이 오픈되진 않았지만 이 LPG 엔진이나 변속기를 따로 손본 것 같지는 않습니다. 기존에 사용하고 있었던 것과 동일한 세팅으로 QM6 퀘스트에도 적용이 되는 것 같고, 최고 출력은 140마력, 최대 토크는 19.7kgm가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짐을 많이 싣게 된다면 이렇게 powertrain의 변화가 없는 상황에서는 다소 힘겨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금 듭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어쨌든 이 무거운 짐을 싣고 이동을 하게 된다면 엔진 회전수도 조금 더 높게 쓰는 경향도 있을 거고, 연료 효율 문제에서도 일반적인 승용차 QM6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살짝 걱정이기도 하고, 어쨌든 자동차가 무거워지게 되면 서스펜션 세팅도 조금 달라져야 할 것 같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한 언급은 아직 없었기 때문에, 자, 신차가 본격적으로 공개가 되고 출시가 되는 시점에서 저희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추가 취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밴 모델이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을 텐데 사실 굉장히 오래전부터 우리 곁에는 수많은 밴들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여러 가지 모델이 있는데 대표적인 게 스타리아죠. 뭐 스타리아를 승합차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뒷좌석 공간이 아예 삭제된 밴 모델도 꽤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르노 코리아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는 마스터 같은 경우도 밴의 이제 대표적인 존재라고 할 수 있고, 정말 마스터는 뭐 세계적인 밴 모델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큰 차들만 밴으로 활용되는 건 아니죠. 이 작은 소형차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에서는 밴으로 꽤 각광을 받기도 했습니다. 작은 화물차의 이 대표적인 존재였던 다마스와 라보가 있죠. 다마스와 라보가 정말 수명이 길게 우리나라에서 판매가 됐습니다. 사실 이것도 여러 가지 안전 규제가 문제가 있어서 계속해서 이제 단종을 정부에서는 촉구를 했지만 유예 기간을 계속해서 주면서 이 단종을 굉장히 오랫동안 미뤘습니다. 현재는 이제 다마스와 라보는 단종이 됐고, 이제 그 자리를 현대차 캐스퍼, 기아 레이가 메꾸고 있죠. 캐스퍼와 레이도 이제 1열 좌석만 있고 뒤쪽은 이제 전부 화물 공간인 밴 모델이 존재하고 이 모델도 꽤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자, 예전에는 이런 작은 화물차, 뭐 밴 같은 게 소상공인을 위한 자동차라고만 여겨졌는데 최근에는 차박이나 캠핑 이런 다양한 레저 활동이 각광을 받고 인구가 굉장히 늘어나면서 이런 소형 화물차, 밴들이 세컨 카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QM6 퀘스트 같은 경우도 이 화물 공간에 라면 박스 70개 들어가는 정도면 싱글 침대 매트리스는 하나 넣을 수 있을 공간이거든요. 그러면 엄청나게 다양한 활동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전고가 높기 때문에 수납할 수 있는 부분들도 상당히 여유가 있어서 이 차를 개조하면 엄청난 캠핑 머신, 엄청난 차박 머신이 탄생하지 않을까. 그리고 SUV니까 어쨌든 험로를 주파하기도 뭐 소형 미니 밴에 비해서는 좀 유리한 부분들도 있을 거고, SUV라는 장점까지도 부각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또 낚시를 자주 가는데 낚시를 하러 가게 되면 옛날 스타렉스 이런 차들을 개조해서 낚시용 자동차로 만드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수요까지도 이 QM6 퀘스트가 끌어안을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자, 그래서 QM6 퀘스트는 승용차가 아니라 화물차로 분류됩니다. 또 여기에 LPG 연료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받는 혜택도 더해져요. 자, 뭐 어쨌든 승용차냐 화물차냐 이건 장단점이 명확합니다. 자, 먼저 QM6 퀘스트의 가장 큰 장점은 경제성이겠죠. 자, 일단 세제 혜택이 다양합니다. 개별 소비세, 교육세는 면제죠. 그리고 핵심인 자동차세. 자동차세는 매년 자동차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모두 공평하게 내는 세금. 사실 누구나 다 내는 세금이기 때문에 크게 불합리하다고 느껴지진 않는데 이게 막상 통지서를 받아들게 되면 굉장히 깝깝하거든요. 저도 지난달에 자동차세를 연납했거든요. 고작 배기량이 2.0리터밖에 되지 않는데 내가 이 차를 가지고만 있었는데도 대략 한 40만 원 정도의 세금이 빠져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자동차를 가지고만 있어도 세금이 나가는 거죠. 화물차 같은 경우는 자동차세가 상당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승용차와 다르게 화물 자동차는 이 적재 용량에 따라서 세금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1톤 이하의 자동차는 1년에 28,500원밖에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보통 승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픽업트럭이 1년에 28,500원을 내요. 그러니까 QM6 퀘스트 같은 경우도 1년에 28,500원만 낼 겁니다. 처음에 자동차를 사고 이렇게 말을 들을 때는 체감이 잘 안 오는데 직접 자동차를 운행하시고 매년 1월이 되면 이게 체감이 어마어마하게 옵니다. 어쨌든 세금이 굉장히 저렴하기도 한데 QM6 퀘스트는 LPG잖아요. LPG는 또 다른 혜택이 있습니다. 일단 노후 경유차를 가지고 있던 것을 폐차를 하고 이 QM6 퀘스트를 사게 되면 기본으로 보조금 100만 원이 지급됩니다. 그리고 내가 배출가스 4에서 5등급짜리 디젤 차를 가지고 있다. 그런데 이 차를 미리 폐차를 하고 QM6 퀘스트를 산다. 그러면 보조금이 800만 원 더해집니다. 그러니까 조건만 잘 맞게 된다면 최대 900만 원까지 보조금을 받을 수 있어요. 가뜩이나 QM6가 나름 가격 경쟁력이 어느 정도 있는 트림이 있거든요. 근데 퀘스트 모델은 보조금까지 받게 되니까 사실상 굉장히 낮은 가격으로 QM6 퀘스트를 살 수도 있는 거죠. 자, 단점도 있습니다. 이 차는 엄연히 화물차예요. 고속도로를 달릴 때 지정차로제를 꼭 준수하셔야 됩니다. 이게 무조건 1차선을 못 달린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건 아니에요. 자, 고속도로도 차선 개수에 따라서 화물차가 갈 수 있는 범위가 조금씩 달라지거든요. 자, 편도 2차선으로 되어 있는 고속도로에서는 기본 주행차로는 오른쪽 차로입니다. 그러니까 2차로가 되겠죠. 자, 그런데 이곳에서만 달리는 게 아니라 추월을 하는 상황에서는 이 트럭이나 화물차가 1차로로 잠깐 들어왔다가 추월하고 복귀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편도 3차로 도로는 자, 왼쪽 차로는 1차로, 그리고 오른쪽 차로는 2차로와 3차로입니다. 다만 2차로에서 달리고 있던 화물차가 잠깐 추월할 때 왼쪽 1차로로 들어갔다가 다시 복귀할 수는 있습니다. 자, 이제 문제는 4차로 그리고 5차로로 되어 있는 고속도로예요. 화물차는 절대 1차로를 달릴 수가 없습니다. 3차로, 4차로, 5차로 이 우측 차로를 달려야 되고, 추월을 위해서 잠깐 왼쪽 차로로 들어올 때도 2차로까지밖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무조건 1차로를 아예 들어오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차선이 하나씩 더 늘어나면 이게 2차로까지 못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3차로까지도 못 들어오는 경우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에 그런 고속도로는 없기 때문에 한 4차로 정도까지 이 지정차로제를 꼭 기억하시고 알맞게 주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마스 라보로 대표되던 이 소형 화물차, 밴 이런 시장은 규모가 의외로 큽니다. 가뜩이나 최근에는 다양한 상업활동이 새롭게 생겨나면서 조금 더 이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존에는 화물 적재에 대한 요구만 너무 집중한 나머지 자동차의 기본적인 성능, 안전, 옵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 등한시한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는 이런 승용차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밴 모델들이 나오면서 이런 부분에 대한 아쉬움도 조금씩 해결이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QM6 퀘스트가 공식 출시가 되면 분위기가 꽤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아마 제 예상으로는 우리나라 이 화물차 역사상 가장 주행 감각이 뛰어나고 승차감이 유려한 화물차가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QM6 퀘스트가 본격적으로 출시가 되고 시승차도 마련이 되면 이 차를 가지고 다양한 활동도 해보고 조금 더 자세하게 실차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김상영이었습니다.